네, <clears throat> 네, 샬롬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일 수요일 아침에 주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한 구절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을 가지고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이제 에덴 동산에 두신 이후에 사람이 첫사람 아담과 이브로부터 시작해서 사람이 죄를 짓게 되었죠. 어, 그리고 어, 그로 말미암아 어, 이제 에덴에서 쫓겨나가게 되고 그 땅에서 수고하면서 그리고 해산의 고통을 겪으면서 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 사람의 죄가 어, 너무 어, 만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실 만큼 어, 사람의 죄악이 가득 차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노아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자라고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 이제 물로 홍수로 심판을 하시고자 하실 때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시지요. 바로 방주를 짓게끔 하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세하게 그 사이즈며 규격이며 또 방주를 짓는 목적이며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노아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명령하실 때 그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롭다 여김을 받는 비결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 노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는 말이 있죠. 아니, 이렇게 햇볕이 쨍쨍 비치는 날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무슨 하늘로부터 그렇게 폭포와 같은 비가 내려서, 그것도 하루 이틀 내리는 것이 아니라 온 이 땅의 온 지면을 덮을 만큼 그런 어마어마한 비가 내린다는 거야 라고 얼마든지 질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방주를 짓는 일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어, 수십 년, 무려 백 년에 걸쳐서 이 방주를 짓게 되는데 하루 이틀이야 뭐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내가 따르지, 어, 일 년까지, 이 년까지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버티면서 주님 말씀대로 살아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도 백 년 가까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언제 이루어질지도 모르는 하나님의 그런 약속을 기다리면서 말씀대로 살아간다. 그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노아는 그렇게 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방주 기어이 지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죠? 방주를 완성하자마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빗줄기가 이 땅 가운데 떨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눈물의 그런 심판이 이 땅에 임할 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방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구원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에, 온전히 준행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따르고자 하는 어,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해 나가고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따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해 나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성품을 우리를 통해서 드러내고, 어, 무엇보다도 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러한 삶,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삶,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하나님의 명예를, 하나님의 명예를 우리가 잘 지켜드리는 삶, 우리가 지음받은 그 목적대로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준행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참으로 복된 인생이고, 그것이 진정으로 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구절 묵상 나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